말씀의실재 사월 삼일 월요일. 당신의 믿음을 사용하십시오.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다 세상을 이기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이긴 승리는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우리는 모두 믿음을 가지고 있으며 오늘의 본문 구절에 따르면 그 믿음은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졌고 이 믿음은 세상을 이깁니다. 이 믿음은 왕국의 믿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며 우리는 항상 그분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믿음을 생산해낼 수 있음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과 세상의 시스템과 세상의 두려움을 이기고 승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삶의 피해자가 아닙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예수님은 어떤 일이나 대부분의 일이 가능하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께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곧 모든 믿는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당신 역시 포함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합니까? 바로 당신의 믿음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당신의 도구입니다. 당신은 믿음을 어디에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도전에 직면했다면 당신의 믿음이 일하게 하십시오. 당신의 믿음이 충분히 강하지 않다는 생각이 든다면 당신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을 낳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가진 기적의 힘입니다. 말씀은 믿음을 불러일으킵니다. 말씀은 모든 사람의 심령에 믿음을 불러오는 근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의 실제가 중요합니다. 말씀을 공부하면 할수록 더 많은 믿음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그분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그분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그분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말씀이 당신 안에서 믿음을 일으키지 않는 것은 불가능하며, 말씀이 당신의 모든 역경을 이기지 못하는 것 역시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도전에 직면했을 때 울거나 불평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믿음을 사용해서 승리하십시오. 고백. 나의 믿음이 세상을 이깁니다. 나는 주변 환경과 오늘날 세상의 일들에 상관없이 내 세상을 다스리도록 믿음을 받았습니다. 나는 믿음의 근원인 말씀에 내 마음을 엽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환경을 다스리고 세상과 세상의 시스템과 두려움을 다스립니다. 나에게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할렐루야.